도리랑
순이랑
오늘은 살아남기 대회!
예!
예! <laughs> 순이야, 여기에서 무시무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대.
응? 오? 그럼 우린 어떡해?
우리는 거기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순이 끝까지 살아남는다.
순이 죽지 말고 나랑 같이 끝까지 살아남아보자.
알겠어.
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저기 맵이 만들어지고 있어.
오, 저게 뭐야?
저기는 공사장 같은데.
우와, 우리 꼭 살아남아보자, 도리야.
응?
출발!
출발! 우와, 여기 포크레인도 있고 건물이 엄청 높아.
우와.
오, 친구들 포크레인 운전한다.
우와, 나도 태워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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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하세요, 친구.
친구 출발!
친구 출발!
우와, 움직인다.
띠띠빵빵!
<laughs> 근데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어?
어?
갑자기 어두워졌어.
순이야, 여기 악마가 나타났대.
악마?
응. 어? 무슨 일이지?
도리야, 나 너무 무서워.
어? 하늘이 엄청 빨개졌어.
도리 따라다녀야겠다.
어.
우와, 저거 뭐야?
저게 뭐지? 빨간색 불꽃이 엄청 많이 생겼는데?
와, 저기 마녀가 나타났어.
이거 뭐야? 뭐가 있다, 그치?
저기 봐, 저기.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건 뭐야?
순이야, 마녀야!
와!
으악! 도망가자! <laughs> 나 따라온다, 순이야!
하늘에도 마녀가 있고 땅에도 마녀가 있어.
어? 저거는 마녀대장인가봐.
맞아, 엄청 무섭게 생겼잖아.
우와, 엄청 강하다. 으악! <laughs> 순이 어딨어?
순이 귀신 구경하고 있어.
<laughs> 귀신이 왜 구경해?
<laughs> 귀신이 엄청 앞으로 나란히 하고 벌 쓰고 있잖아.
오, 얘가 자꾸 나 따라오는데?
<laughs> 벌 쓰는 귀신을 구경해요.
<laughs> 내가 더 빠르지.
순이도 빠르지.
순이야, 우리 건물 위로 올라가 볼까?
<laughs> 저 여자 귀신이 도리가 좋은가 봐.
자꾸 나만 따라다녀.
<laughs>
저는 귀신에 관심 없어요. <laughs> 우리 위로 올라가 보자.
알겠어.
마녀를 한번 보러 갈까? 어,
마녀 대장에 엄청 똥똥한 귀신이었어.
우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우와!
우와, 엄청 세잖아.
날개도 있다, 날개!
오, 여기란다, 여기란다.
오.
우와,
우와, 다 부순다!
우와, 순이야, 여기 더 무서운 게 있어.
어? 뭐?
여기 토끼 닮은 귀신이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순이 귀신.
<laughs> 공룡 귀신!
<laughs> 우리 여기 건물에 있으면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위로 좀만 더 올라가 보자.
더 올라가 볼까?
응.
우리 그러면 꼭대기까지 가보자.
응?
순이 오세요.
올라가자.
영차, 영차. 으아, 으아, 으아!
영차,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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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건물이 무너진다!
아!
순이 어딨어?
순이 여기 있어. 도리야.
이게 무슨 일이야? 건물이 무너졌다, 그치? 으아, 귀신 나왔다!
귀신도 왔다.
<laughs>
<laughs> 귀신한테도 쫓긴다.
아까 그 귀신인가 봐.
<laughs> 저 귀신은 도리가 진짜 좋나봐.
어, 떨어졌다.
<laughs>
오, 이제 5초밖에 안 남았. 으악!
와, 방금 도리 떨어졌다.
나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우리는 살아남았다.
순이도 살아남았다.
순이 잘했어요.
순이가 1등했어.
나는 2등.
와!
오, 순이야, 이번에는 우리 군대에 왔어.
어? 와, 충성, 충성!
우와, 이거 타자. 우와, 태워주세요.
와, 순이 태워주세요!
<laughs> 수니도 탔어?
응.
이거 타고 우리 안으로 들어가 보자.
부릉부릉 우리가 들어갑니다.
부릉부릉부릉.
어? 친구 왜 뒤로 가요?
이상한 데 간다. 안 돼!
<laughs> 안 되겠어.
<laughs> 우리 저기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응?
이번에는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
우와!
어?
땅이 흔들려.
이번에는 화산 폭발이래.
도리야, 여기 땅이 너무 심하게 흔들리는데?
지진이다, 지진. 그치?
응.
화산이 어디 생기는 거지?
어디 생기는 거지?
우와! 순이야, 저기 튀어나왔다.
우와!
우와, 나온다! 순이야, 발사했어. 우와!
와!
<laughs>
수위 떨어졌다!
순이 떨어졌어?
<laughs> 응.
안 되겠다. 나는 탱크를 타고 있어야겠어.
어?
부릉부릉부릉 탱크를 타면 안전하지. 화산 폭발이 어마어마하다.
우와! 진짜 커!
그치?
어!
오? 오, 날아온다. 설마 여기로? 오, 살아남았지.
우와!
으아! 나 탱크 다 부서졌어.
<laughs> 여기서 보니까 땅이 다 시꺼멓게 변했어.
오, 불났다, 불났다. 그치?
응!
조심조심. 나 이번에는 비행기 타야겠어.
비행기도 탈 수 있어?
으악! 바로 부서졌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화산이 엄청 노른자 같은 거를 뿜어내고 있어.
그치?
응!
오, 저게 엄청 무섭네. 으악!
우와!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친구들이 많이 없어졌어.
친구들이 여기 많아졌어.
오, 엄청 많이 나오네.
우와, 뿅뿅뿅뿅.
엄청 많이 나오잖아.
어, 도리야 10초 남았다.
10초.
10초는 견뎌라.
나는 여기 끝에서 기다려야지. 여기 있으면 여기로는 안 쏘겠지?
우와, 우와, 불꽃놀이 같아.
우와! 날아온다! <laughs> 살아남았다.
<laughs>
오, 순이야, 이번에는 항구로 왔어.
응? 우와, 여기는 바닷가다.
우와, 배도 있겠지? 여기 큰 배가 있어.
우와, 우리 배에 타자.
우리 배 타고 있자.
알겠어?
저기 선장실로 가볼까?
응.
조심조심. 순이 이번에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해.
순이 이번에는 꼭 끝까지 살아남을게.
오, 이번에는 크라켄이 나왔대.
그렇게?
엄청 큰 문어야.
저다!
우와! 우와! 순이야, 저거야, 저거.
저거 혹시 다리야?
저게 문어다리야, 문어다리.
아, 진짜 무섭게 생겼어!
진짜 크지?
응! 아!
우와! <laughs> 순이야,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무슨 일이야? 순이 놀라게?
우리 옥상에서 구경하자.
알겠어.
우와! <laughs> 이거 봐, 문어다리가 엄청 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이 문어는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가?
오!
우와! 우와!
도리야, 저거 봐!
어? 문어 얼굴이다!
와, 진짜 무섭게 생겼어!
문어 진짜 크지?
문어도 도리처럼 대머리네?
문어는 원래 내 머리야.
<laughs>
<laughs> 어? 친구 올라왔다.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와!
우와!
<laughs>
산산조각이 난다!
우리 배를 침몰시키려고 한다.
다리, 다리.
뭐가 다 없어졌는데?
저거 뭐야?
안 돼!
와, 공격당하고 있어요.
<laughs> 순이야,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알겠어.
1분만 더 참아보자.
와!
으악! 물에 빠졌다! <laughs> 와! 이제 문어 찌르기 한다.
문어 찌르기!
<laughs> 문어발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수니 저기 있네.
순이 보여?
순이 혼자 살아남아 있는 것 같아.
아, 다다다다다다. 아니야, 여기 아까 그 친구도 있어.
우와!
와!
우와, 나왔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순이 꼭 살아남고 싶어.
순이 화이팅!
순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8, 7, 6, 5, 4. <laughs> 와, 순이 살아남았다.
1 성공! 순이 성공!
<laughs>
우리 마지막은 여기 산에서 한번 해보자.
알겠어. 엄청 예쁜 동네다.
그치?
응.
예쁜 산속에서 시작해봅시다. 이번에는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응, 알겠어.
순이, 우리 등산 한번 해볼까?
도리 어딨지?
여기, 여기, 여기 높은 산으로 가볼까? 낮은 산으로 가볼까?
당연히 높은 산이지.
저기 낮은 산에는 집도 있어.
그러면 집에 가보자.
응, 저기 위에 올라가 보자.
응?
우와, 순이야 빨리 가야 돼.
큰일 났다.
이번에는 쓰나미래.
와, 도리야, 빨리 가야 돼.
거대한 파도가 몰려온다. 여기 길이 없는데?
도리야, 내가 높은 산 가자고 했잖아.
높은 산으로 가자.
<laughs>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순이야 빨리 가야 돼. 으악, 저기 파도 온다.
큰일 났다.
안 되겠다. 순이야 집으로 들어가.
도리 때문이야.
<laughs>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
응?
으악!
와!
<laughs> 꼴꼴꼴꼴꼴꼴꼴. 오, 살아남았어.
순이도 살아남았어.
으악, 안 돼! <laughs>
순이 파편 위에 올라갔어.
너 여기 산에 올라가야 돼. 영차, 영차, 살아남을 수 있다. 으짜, 으짜짜, 으짜짜, 안 올라가자.
도리 저기서 뭐해?
올랐다, 올랐다.
<laughs> 도리야, 나 여기 있는 거 보여?
어디?
순이 쓰나미를 정통으로 맞습니다.
아, 순이 안녕.
꺼로꺼로꺼로꺼로꺼로꺼로.
<laughs> 아까 순이 말을 들을 걸 그랬어.
<laughs> 순이가 아까 높은 데로 가자고 했잖아.
여기 길이 없어서 이제 나 더 이상 못 올라가는데.
순이 올라가고 싶어.
저거 순이야?
응.
네, 순이야, 파도!
아, 꺼로꺼로꺼로꺼로꺼로꺼로 깨꼬닥.
<laughs>
<laughs> 순이는 높은 산 못 가고 깨꼬닥했어.
순이 깨끗하겠어요? 괜찮아, 내가 대신 끝까지 살아남아 볼게.
응?
우와, 산이 무너진다! 이게 높은 곳으로 간다고 좋은 게 아닌가 봐.
아니야, 쓰나미는 높은 곳에서는 아예 안 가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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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파도 온다! 파도가 점점 더 높아져.
우와, 저 위에는 친구들 엄청 안전하게 있어.
우와, 까락까락까락까락까락까락. 살아남아야 된다.
꼬록꼬록꼬록꼬록꼬록.
<laughs> 이제 40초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이제 어디로 가지?
도리야, 쓰나미가 또 간다.
으악, 파도가 또 온다! 영차, 으악, 이쪽에도 오잖아! <laughs> 으악, 죽었다!
<laughs>
<laughs> 수니야 어때? 그래도 오늘 살아남기 대회 재밌었지?
응, 수니 한 번씩 1등해서 좋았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여러분도 여기 와서 가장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돼보세요.
수니도 오래 살아남기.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꾹.
좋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도 안녕.
친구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laughs>